정말 이상하네. 이런 거미들이 살 공간이 거의 없는데 참 이상합니다. 이렇게 큰 거미가 어떻게 해서 나오지? 틈이 없는데. 어쨌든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뭐 작은 그런 해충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것들을 뭐 잡아먹겠죠? 그러니까 거미를 익충이라고 하지. 깡총거미 종류인가? 어쨌든 실내에 이런 것들이 돌아다닙니다. 어? 벽 붙을 수 있어? 안 되지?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. 어쨌든 만천의 집에는 이런 것들이 많이 삽니다. 재미납니다. 아, 작은 거 뭐 보인다. 그런 거 잡아먹나? 오, 잡아먹네. 오, good, good. 이야, 그 작은 걸 잡아먹어? 우와, 놀랬다. 이야, 이거는 절대로 잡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야, 이런 거미는 절대로 잡으면 안 됩니다. 동영상을 돌려보면 아주 작은 어떤 생물을 이 거미가 잡아먹었습니다. 만세! 나는 영원히 너를 키울 거야. 절대 안 잡을 거야. 오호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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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? 이야, 너 거미줄도 내는구나. 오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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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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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오호, 오, 살아. 미안해. 계속 잡아먹어. 끝게. 거기서 계속 아까처럼 그 조그만 거, 이런 그게 뭐야? 이건 그런 조그만 그런 것들 잡아먹고 살아라. 알았지? 아이고, thank you야. 네가 있어서 인간들이 이렇게 편하게 사는 것 같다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은 지금 만천 화장실에서 작은 생물을 잡아먹고 사는 거미의 동영상을 보셨습니다. 이런 거미들은 절대로 절대로 채집하면 안 됩니다. 놔두면 환경에 굉장히 도움이 된답니다. 오늘 동영상 돌려보시면 알겠지만 작은 그런 뭐 우리 인간한테 그것도 도움이 되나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잡아먹는 거미를 보셨습니다. 맘바 good. 멋있다. 지금 보니까.